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재밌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또 해보려고 하냐면요. 제가 유튜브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면서 국내에 있는 유튜브 정보뿐 아니라 해외에서 성공한 다양한 유튜버들의 팁들도 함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처럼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하면 빨리 성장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노하우를 전달해주는 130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케빈 데이비드라는 채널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초보 유튜버 분들이 특히나 1000명을 넘지 못하는 유튜버 분들에게 빠른 속도로 채널의 구독자와 조회수를 높일 수 있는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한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도 내용이 너무나 좋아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케빈 데이비드는 본인이 사용했던 다양한 팁과 노하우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5가지의 방법들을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를 나누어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다양한 노하우 중에서 구독자의 숫자를 가장 빠르게 늘릴 수 있었던 방법 5위는 바로 콜라보레이션입니다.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것은 협업이잖아요. 이 협업이라는 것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으로 활용이 되는 것은 유튜버와 유튜버와의 협업이죠. 서로 다른 채널을 운영하는 두 명의 유튜버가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가장 좋은 예로는 이미 유튜브 구독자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구독자의 유튜버가 아직 성장하지 못한 신생 유튜버와 함께 협업을 함으로써 자신의 채널을 구독하고 시청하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채널을 소개시켜주는 용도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 방법이 정말로 좋고 유용하지만 아직 아무런 유튜버와 인맥도 없고 누구를 소개받을 일도 없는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와의 협업은 실제로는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꼭 이런 것만이 협업은 아닙니다. 굳이 유튜버끼리의 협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상을 촬영할 때 나 이외에 다른 분과 함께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협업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유튜브 컨텐츠에서 정말로 유행처럼 많이 퍼지고 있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역시나 혼자서 촬영할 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런데요.
초반에는 혼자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던 많은 유튜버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른 분들과 협업해서 컨텐츠를 촬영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보시잖아요. 아무래도 두 명이서 함께 대화를 주고받다 보면 훨씬 더 내용이 듣기도 재미있고 덜 지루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내가 모르는 내용을 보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나 아니면 그쪽 부분의 경험이 많은 분을 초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 훨씬 더 내용도 풍부해지잖아요. 혹은 이렇게 실내가 굳이 아니더라도 실외에 나가서 누군가를 직접 만나서 인터뷰하는 그런 인터뷰 형식의 컨텐츠도 일종의 협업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협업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다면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훨씬 재미롭고 다채롭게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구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생각하는 초보 유튜버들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 4위는 바로 검색 엔진 최적화입니다. 이 검색 엔진 최적화를 제가 과거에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SEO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 SEO라는 것은 구글 혹은 유튜브 다양한 플랫폼에서 내 영상이나 내 컨텐츠의 내용을 누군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 SEO를 최적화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든 유튜브 영상도 이렇게 SEO를 최적화시키는 것이 내 영상을 노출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방법인데, 제목이나 설명, 그리고 태그, 마지막으로 썸네일까지 이 네 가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져야만 유튜브 알고리즘이 판단하기에 이 영상의 주제나 확실한 시청자 타겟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영상을 제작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SEO를 최적화할 수 있는지를 꼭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제가 과거 영상에도 어떻게 내 영상을 SEO 최적화하는 것에 대해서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SEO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보 유튜버가 채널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 3위는 바로 소셜미디어입니다. 소셜미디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초보 유튜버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 중에 3위를 차지했는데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많이 강조드린 적이 있는데, 특히나 초보 유튜버 분들의 영상은 알고리즘이 알아서 노출시켜주는 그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는 최대한 다른 활동들을 부지런히 해서 내 채널을 노출시키는 게 중요한데, 역시나 내 영상이 어느 플랫폼에다가 홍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지 찾는 것이 일단 급선무겠네요. 가장 좋은 건 역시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을 찾는 게 중요한데, 우리나라에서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아니면 네이버 밴드나 다양한 카페들을 활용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요. 내 영상을 누군가에게 알리기 전에 가장 먼저 고민해야 할 것은 내 영상을 좋아할 만한 시청자들이 모인 곳을 찾는 것입니다. 아무리 페이스북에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내 영상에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홍보를 해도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규모가 크고 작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내 영상에 흥미를 보일 것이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영상의 주제에 맞는 곳을 부지런히 찾아다니셔서 적합한 곳에다가 내 영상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많이 만드시는 것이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정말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가 2위로 뽑은 것이 바로 Engage on Channels라는 것인데요. 저도 과거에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나 말고 유명한 다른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시청자들을 공략하는 것이죠. 그것도 다른 방법이 아닌 댓글로 공략을 하는 것인데요. 댓글로 홍보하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채널을 그냥 아무 곳에나 가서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댓글을 하나 남기더라도 나와 컨텐츠의 성격이 유사한 대형 채널에 가서 그 시청자들과 함께 댓글로 소통을 해야 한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과 관련된 대형 유튜브 채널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에 가셔서 댓글을 정말로 그 영상과 맞게 아무 댓글이나 쓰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정성스럽게 내용을 적합하고 다른 시청자들도 궁금해할 만한 내용을 잘 달아서 댓글을 단다면 그 댓글이 상위 노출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유명한 유튜버의 영상에는 댓글이 100개 이상씩 달리기 때문에 그 100개 이상에 달린 댓글들 중에서 내 댓글이 상위 노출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다면 그 시청자들을 내 유튜브 채널로 모셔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른 유튜브 채널들에 있는 시청자들을 잘 공략하는 것이 초보 유튜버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바로 consistency입니다. 역시나 유튜브 채널이 성공할 수 있는 베스트 팁 1위는 바로 지속성입니다. 지속성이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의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신 유튜버 분들이 하나같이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 일관성인데요. 이 일관성이라는 것은 다양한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 컨텐츠의 일관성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채널의 컨텐츠가 중심을 잡지 못한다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판단하기에 내 채널의 성격을 정확하게 알기 어렵기 때문에 내 채널의 영상을 누군가에게 노출시켜 주기를 매우 꺼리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의 중심을 잘 잡으셔서 일관적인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도 역시나 일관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일관적인 스케줄을 지키는 것이겠죠. 그래서 내 채널의 영상의 업로드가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이라면 하늘이 무너져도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를 꼭 하셔야만 내 채널의 노출이 일정한 수준으로 계속 높아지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 영상의 스케줄을 못 지키게 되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판단하기에 불성실한 채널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내 채널의 노출량을 점점 줄여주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비드가 생각하기에도 성공의 가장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 일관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지속성과 일관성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컨텐츠를 잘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 스스로를 관리해 나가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 같아요. 유튜브 채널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못 느끼시겠지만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고 가장 많은 유튜버 분들이 포기하는 것도 바로 이 부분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유튜브 채널을 1년 하고 2년 하고 3년으로 넘어갈수록 체력도 떨어지고 스트레스는 쌓이고 그리고 무기력증에 빠지게 되고 자괴감도 들어요. 그러다 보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 3년쯤 매주 찍게 되면 컨텐츠의 숫자가 200에서 300개를 넘어가실 텐데 그러다 보면 더 이상 내 컨텐츠가 고갈되게 되는 시점이 오게 돼요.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는 역시나 평소 때 자기 관리를 정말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꾸준히 운동도 해야 되고 식단도 관리해야 되고 스트레스 관리도 해야 하죠. 그리고 컨텐츠가 고갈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꾸준히 글을 쓰는 습관도 가지셔야만 돼요. 매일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머릿속에 있는 것을 정리해서 어딘가 적어놓지 않으면 언젠가 머릿속에 떠올랐던 것들이 까먹기 때문에 저는 늘 머릿속에서 순간 떠올랐던 것을 어딘가 적어놓는 게 습관화되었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절대로 글을 쓴 적이 없던 저인데 유튜브를 하고 나니 어쩔 수 없이 매주 글을 쓰는 것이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처럼 유튜브 채널을 일관적으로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자기를 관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